안녕하세요. 유토피아 퓨처의 우원기입니다. 유토피아 퓨처만 하더라도 종전에는 장례를 치러주는 그런 상조 회사로서 국한돼 있었지만 지금은 웨딩이라든지 또 크루즈라든지 어학연수라든지 요람에서 무덤까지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때그때 필요한 서비스를 저희들이 맞춤식으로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들 본래의 사업이 장례 서비스와 그리고 장지 서비스가 주축을 이루었는데 그렇게 삶을 마감하는 그런 과정만 다룰 게 아니라 삶의 과정 속에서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오래오래 이렇게 사실 수 있는가 하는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거기에 착안한 게 바로 줄기세포 사업입니다. 저희 KCL 바이오 연구소는 바로 이렇게 자신의 줄기세포를 보관하고 또 면역세포를 보관해서 언제든지 자신의 건강에 이상이 있을 때는 그 줄기세포를 배양해서 본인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그런 치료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보관하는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대한민국 월남 참전자회와 저희 유토피아 퓨처가 계속해서 여러 번 협의를 거듭한 끝에 오늘 드디어 이제 계약을 체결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우리 국가를 위해서 멀리 월남에까지 파병돼서 국위를 선양하고 또 바로 그 자유민주주의의 그 신봉을 목적으로 월남에 참전한 그런 많은 우리 국군 용사들의 장례 서비스를 저희들이 맡아서 성심성의껏 도와드리자 하는 그런 차원에서 모든 이제 월남 참전자들은 걱정 없이 이를 맡기시면 저희들이 성심성의껏 도와주겠다, 이런 목적으로 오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우리 이제 쿠드그라스 골프는 지난번 제가 그 SBS CNBC의 생방송으로 방송한 예가 있습니다만은 제가 골프를 좋아하기 때문에 주말이면은 필드에 자주 나갑니다.
그때마다 제가 생각한 게 어떻게 하면 좀 재밌게 골프를 칠 수 있을까, 그리고 좀 타수를 좀 줄여서 이왕이면 골프를 하면서도 점수를 좀 줄여서 재밌게 칠 수 없을까 하는데 착안해 가지고 지금까지 나와 있지 않은 그런 새로운 방식의 퍼터를 개발을 해서 이 퍼터와 또 그리고 연습기, 그리고 또 가장 골프에서 중요한 게 비거리인데 이 비거리를 이제 높여주는 약 30야드 정도 더 볼이 나가는 그런 볼을 개발해서 이 세 가지 품목을 가지고 저희들이 이번에 미국의 올랜도에서 개최하는 세계 골프 박람회에 출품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회원 가정에 2016년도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라면서 저희가 금년에 대한민국 월남 참전자 협회와 오늘부로 서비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유토피아 퓨처를 많이 성원해 주시고 또 저희와 함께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